써봐, 써봐. 제발.
내가 가야 되는 거지.
만약에 네가 너야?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우 이렇게 하잖아. 만약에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야, 그러다 눈 맞으면
My darling. 이거 뭐야?
아니, 킥복싱 하고 싶다며. 킥복싱 하고 싶다며.
소피아의 버킷리스트 킥복싱 배우기.
나 졸려. 나 졸려.
킥복싱 배우기.
나랑 할래요? 킥복싱 어떻게 해?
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뛰는 거야.
나 강아지야.
그러니까 이거 무에타이 아니야?
복싱은 배웠어.
아니 봐봐, 무에타이.
어?
지금 무슨 상황인지 몰라. 지금 다 지금 다 있어.
무서워.
그거 하나는 얼굴 옆에 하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는 코 거의 앞에 있어.
우리 이제 방으로 들어갈까? 어 그래. 어. 우리 그냥 사랑하기로
됐어. 그냥 똑같이. 아이.
야.
언니 킥복싱 왜 한 거야? 나? 배우고 싶어서. 나 뭐 때리는 거 좋아해서.
야, 하지마. 나 얘.
가자, 가자. 아니야, 나 뭐 때리는 거 좋아해서 그냥 갔어.
알았어, 잠깐만.
이러고 그냥 앞뒤?
야, 이거나 계란 아니야.
아니야, 안 돼.
이렇게 해야지.
계란 아니야, 계란
야, 너 넘어지고 있어.
너 엠버니 빠져. 너 옆으로 가야지. 아, 이거 계속 이러고 있었어. 아, 이렇게? 아니, 아니.
힘들어.
나갈래. 아니.
아, 뭐야, 붙어보자. 스타트도 안 했어. 주먹이 빨라.
아니, 그리고 소리도 안 났어. 뭐지?
뭐라고 했어?
뭐라고 한 거야?
이상한 써 써봐.
아, 집이야.
어, 이렇게.
때린 거 아니지? 때린 거야.
때렸어.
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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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나와. 돌아서 아, 이렇게.
이렇게. 어.
다시 돌아가야지.
아! 돌아!
야, 근데 여자들은 무슨 복싱 실력, 어? 싸울 때 그냥 막 머리 튕기고 막 이러고 흔들리잖아.
그치.
언니 그렇게 싸워봤어? 안 싸워봤지.
해볼래요, 우리?
해볼래?